안녕하세요. 동대문언니입니다. 오늘 또 이렇게 만나서 정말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또 이쁜 옷 많이 가지고 왔으니까 언니들 주문 많이 해주시고, 처음 들어오시는 언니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제가 오늘은 세일하는 것도 뭐 특가로 드리는 것도 많이 드릴 것이고, 또 사이즈 큰 빅 사이즈 어, 많이 세일할게요. 자, 오늘 또 이쁜 옷 또 소개할게요. 자, 오늘 제가 입은 티는 인기 너무 많죠? 이게 어, 원단 자체가 니트인데도 원단이 자가드 원단처럼 이렇게 나왔어요. 정말 잘 나왔고 가격은 너무 착하게 들어왔어요. 그리고 보시면 앞에는 이렇게 모양을 세, 이렇게, 어, 이렇게 세, 세모로 딱 해놓고 어, 이렇게 단추 딱 해놨어요. 이거는 카키 색깔인데 찐카키예요. 찐카키. 자, 사이즈는 육에서 칠, 칠, 칠 반 언니들까지 입을 수 있는, 안에 속지로 입을 수 있는 티인데 티 자체가 정말 이쁘게 잘 나왔어요. 색깔이 너무 고급져가지고 언니들이 입어본 언니들은 또 한 가지 색깔을 또 추가 주문하시는 언니들도 많더라고요. 근데 색깔도 괜찮은데 원단이 되게 고급진 원단으로 나왔어요. 이렇게 니트인데도 정말, 예, 실 자체를 정말 잘 짰어요. 자, 요거 가격 삼만 원이고요. 사이즈는 육, 칠, 팔, 어, 칠 반 언니들까지, 칠 반 언니들까지 가능합니다. 칠 반 언니들까지. 자, 요번에는 제가 입은 겨자 색깔. 아, 근데 겨자 색깔도 너무 이쁜 겨자예요. 겨자 자체가, 색깔 자체가 되게 이뻐요. 자, 이렇게 보시면 뭐 앞에는 이렇게 삼각으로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단추, 어, 단추로 모양을 내놨고요. 원단은 자가드 원단처럼 이렇게 잘 나왔어요. 색깔은 겨자 색깔인데 사이즈는 육, 칠, 칠, 팔 언니들까지 무난하게 입을 수 있고요. 자, 신축성도 좋고 깔끔하게 떨어져 가지고 너무 좋고 색깔이 너무 이쁜 색깔이에요. 색깔은 제가 아까 소개했던 커피 색깔, 이게 카키 색깔이에요. 카키 색깔. 카키 색깔하고 지금 와인 색깔하고 겨자 색깔하고 세 가지인데 가격이 너무 착하다는 거. 삼만 원씩. 자, 색깔 너무 이쁘고요. 다 디자인 자체도 잘 나왔어요. 자, 이렇게 삼만 원씩 드릴게요. 삼만 원. 아, 너무 이쁘죠? 자, 음, 요 와인 색깔도 너무 이뻐요. 자, 이렇게 제가 입은 겨자, 겨자 색깔도 정말 이쁘고 카키도 색깔이 되게 고급지고 그래서 언니들이 많이 가져가는데, 이거는 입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원단이 이렇게 원단 자체가 되게 고급지게 나왔어요. 음, 고급지게 나와가지고 너무 좋아요. 자, 이거 삼만 원 사이즈 육, 칠, 칠 반 언니들까지 가능합니다. 뒤에는 민자예요. 자, 이렇게 길이감도 그렇게 길지 않아서 너무 좋아. 음, 길이감도 그렇게 길지 않아요. 자, 이렇게 너무 이쁘죠? 자, 이렇게 사이즈도 괜찮고. 자, 요거 가격 삼만 원입니다.
자, 요번에는 후드티. 아, 근데 후드티가 너무 이뻐요. 후드티가 너무 색깔도 너무 이쁘고요. 지금 보시면 큐빅에 이렇게 끈에 이렇게 반짝반짝 반짝반짝 이렇게, 예, 반짝반짝 반짝반짝 이렇게 큐빅을 해놔가지고 되게 포인트 있고요. 원단 실 자체가 정말 뭐 너무 짱짱하게 잘 짜놨어. 여기는 이게 나베, 이게, 어, 자수 하나 달아놓고요. 어, 자수. 그리고 이게 끈을 언니들이 이렇게 큐빅이 반짝반짝 이렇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되게 이뻐요. 그래서 이렇게, 어, 끈 조절 가능하니까 끈은 이게 이렇게 끈 조절 하셔가지고 입으시면 너무 좋아. 음, 끈 조절 하셔가지고 입으시면 되게, 음, 그리고 캐주얼하게 입고 싶은 언니들은요, 좀 젊게 입고 싶다라면은 후드티 하나 같은 거 요런 거 딱 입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요렇게 보라 색깔인데 색깔이 너무 이뻐요. 사이즈는 요거 지금 팔십팔 언니들까지도 입을 수 있어요. 육, 칠, 팔 언니들까지도 가능합니다. 사이즈 자체가 너무 좋아요. 자, 이렇게 신축성도 좋은데다가 니트, 아, 니트 실 자체가 정말 짱짱하게 해놨어. 자, 이렇게 보시면 너무 이쁘죠? 자, 요거 보라 색깔이야. 음, 보라 색깔 후드티예요. 후드티. 자, 이렇게 후드티 너무 이쁘죠? 아, 이렇게 색깔이 정말 이뻐요. 지금 화면에서 보는 것보다 직접 실물로 보는 게 색깔 자체가 정말 이쁘게 나왔어요. 보라 색깔. 어, 사이즈는 육, 칠, 팔까지 가능하고요. 육, 육, 칠, 칠, 팔, 팔. 자, 보라 색깔하고 제가 지금 핑크 색깔, 핫핑크인데 핑크도 너무 이쁜 핑크예요. 자, 요것도 입어볼게요. 아, 근데 핑크도 너무 이쁘다. 음, 핑크도 너무 이뻐요. 안에 속지로 입기에는 너무 이뻐요. 자, 요렇게. 자, 이쁘, 되게 이뻐요. 핑크 색깔인데 핫핑크인데 핑크도 너무 이쁘고 끈을 요렇게, 그리고 끈에 가서 요렇게 반짝반짝 반짝반짝 요렇게, 응, 요렇게, 응, 큐빅이 다 있어가지고 되게 이쁘게 잘 나왔어. 사이즈는 육, 칠, 팔까지도 가능하고요. 안에 속지로 입기에는 너무 좋고 앞에 이렇게 자수로 하나 딱 입고 길이감은 그렇게 길지 않아서 안에 받쳐 입기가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게 안에는 좀 화사하게 입으셔도 돼요. 이렇게 핑크 색깔, 보라 색깔 가격은 삼만 원인데 정말 이쁘게 잘 나왔어요. 사이즈 육, 칠, 팔 작은 언니들까지도 가능하고요. 길이감은 그렇게 길지 않아요. 그리고 원단 자체를 정말 실을 정말 이쁘게 짜놔서 이쁜 보라 색깔이 핫핑크 보라 색깔. 자, 가격은 삼만 원이고 사이즈 넉넉하고 좋아요. 자, 이렇게 색깔이 너무 이쁘죠? 자, 그리고 제가 입은 지금 프라다 바지. 아, 이거 프라다 바지 이거 인기 너무 많은데 지금 앞에 이렇게 주머니가 이렇게 길어요. 어, 이렇게 깊어. 그리고 옆에 가가지고 또 주머니가 이렇게 옆으로 또 있어요. 이건 프라다 바지예요. 프라다 바지. 자, 이거는 방한방수 다 되고요. 어, 안에는 보시면 이렇게 어, 기모가 다 있어. 그래가지고 이거는 방한방수 프라다 바지예요. 자, 이거 지금 어, 너무 좋아. 이게 보시면 언니들 사이즈도 팔십팔 언니들까지도 가능합니다. 육칠팔 언니들까지 가능하고요. 이거 사이즈 너무 저, 잘 나왔고 이게 앞에도 주머니 있고요. 여기 모양도 주머니 있어요. 자, 프라다, 프라다 바지 사이즈는 하나로 나오는데 육칠팔까지도 가능해요. 사이즈가 정말 잘 나왔어요. 이렇게 넉넉하게 나와가지고, 그리고 품도 너무 좋아요. 품도 좋고 이게 방한방수 다 되는 거예요. 원단 자체가 방한방수 다 되기 때문에. 그리고 안에는 지금 다 기모예요. 음, 기모라서 너무 따뜻해. 지금 저, 제가 입었는데 바지 자체가 정말 세련돼 보이고 정말 이쁘게 잘 나왔어요. 자, 요렇게 방한방수. 자, 요거 사이즈 육, 칠, 팔까지도 가능하고요. 어, 요거 지금 가격 사만 원입니다. 디자인이 너무 이쁘게 나왔어요. 자, 요렇게 사만 원씩. 너무 이쁘죠? 사만 원입니다. 자, 이렇게. 아, 정말 이뻐요. 음, 정말 이쁘게 잘 나왔어요. 이렇게. 가격은 사만 원입니다. 자, 요번에는 사이즈 팔팔 구구 백 언니들, 어, 사이즈 팔팔 구구 백 언니들 입을 수 있는, 어, 롱티예요. 롱티. 빅사이즈 티고 사이즈도 좋고 이렇게 면이고 다 내수 국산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원단이 면입니다. 근데 안에 기모가 다 들어가 있어요. 기모가. 그래서 너무 따뜻해. 근데 가벼워. 여기 모양 이렇게, 음, 이렇게 검정 색깔에다가 주머니 모양으로 이렇게 프라다 원단으로 이렇게 대놓고요. 지금 원단은 면이고 스판이라서 너무 좋고요. 여기는 보시면 영어로 자수 이렇게, 아니 프린트로 찍어 놓은 거예요. 자, 이거 사이즈 팔팔 구구 백, 백십 언니들까지만 가능합니다. 팔팔 구구 백, 백십 언니들. 자, 요렇게 사이즈 너무 좋아요. 이렇게, 음, 이렇게 사이즈 품도 좋고 가격은 삼만 오천 원입니다. 삼만 오천 원. 이렇게 언니들 너무 길다 그러면은 요 끈으로 조절하셔도 되고요. 이거 끈 싫어하시는 언니들은 그냥 빼, 끈 빼셔도 상관은 없어요. 자, 요거 색깔 검정 색깔이에요. 검정 색깔. 가격은 삼만 오천 원. 자, 요렇게 색깔 너무 이쁘죠? 검정 색깔. 자, 자, 요번에는 색깔, 어, 브라운 색깔이에요. 브라운 색깔. 아, 브라운 색깔도 색깔 너무 이뻐요. 이것도 사이즈 팔팔 구구 백, 백십 언니들까지만 입을 수 있는 빅 사이즈 티. 아, 이렇게 사이즈가 정말 좋게 잘 나왔어요. 요거 지금 브라운 색깔인데 색깔이 너무 이뻐요. 이것도 지금 보세요. 아, 사이즈 길이감도 언니들 싫으시면 요거 끈 조절 가능하기 때문에 끈으로 조절하시면 돼요. 자, 면이라서 좋고요. 다 내수예요. 내수. 자, 사이즈 팔팔, 구구, 백, 백십 언니들까지만 입을 수 있는 빅 사이즈 티입니다. 자, 요렇게 앞에 모양을 되게 캐주얼하게 좀 이렇게, 어, 모양을 낸 것 같아요. 어, 프라다 원단으로 주머니를 해놓고, 자, 면이에요. 스판면이기 때문에 되게 편하고 그렇게 두껍지가 않아서 좋고요. 안에는 다 기모로 이렇게 해놨어요. 네, 기모로 해놨기 때문에 너무 따뜻해. 자, 요거 가격 삼만 오천 원. 아, 사이즈도 좋고 디자인이 너무 잘 나왔어요. 자, 요렇게. 음.
자, 요번에 요 티도 사이즈가 빅 사이즈 티예요. 빅 사이즈, 사이즈 다 내수고 국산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아, 원단이 너무 좋아. 그리고 목선 있는 데서도 정말 이쁘게 해놓고 주머니도 귀엽게 해놓고요. 자, 면이에요. 자, 밑단에서도 이렇게 진짜 손이 많이 갔다는 게 편하고요. 깔끔하게 떨어졌기 때문에 너무 좋아. 그리고 네이비예요. 네이비 건색깔, 진한 건색에 자, 약간의 줄가라. 약간 줄가라. 아, 근데 되게 이뻐요. 되게 고급지게 나왔어. 자, 사이즈 요것도 팔팔, 구구, 백, 백십 언니들까지만 가능하고요. 스판입니다. 자, 요것도 이게 안에 속지로 간단하게 입고 싶은 언니들, 등치 있는 언니들 입으시면 너무 좋아요. 자, 사이즈 너무 좋고요. 뒤에는 그렇게 민자로, 민자, 앞에는 약간의 줄가라요. 이렇게 네이비에다. 아우, 너무 이뻐요. 되게, 어, 깔끔하면서도 세련돼 보이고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요거 사이즈 팔팔, 구구, 백, 백십, 백십까지 길이감은 그렇게 뭐 언니들, 자, 요 정도 길이감에다가 사이즈 넉넉하게 나왔으니까 요런 거 면이기 때문에 너무 좋아요. 자, 가격은 삼만 오천 원인데 너무 이뻐. 귀엽게 잘 나왔어요. 목선 있는 데서도 깔끔하게 떨어지고 가볍게 안에다 속지로 입기에는 너무 좋아. 자, 색깔도 너무 이쁘고요. 자, 자, 요 티도 아, 정말 깔끔하게 떨어졌죠. 어, 디자인이 되게 이뻐요. 그레이 색깔인데 색깔이 너무 이뻐요. 여기는 이게 검정으로 포인트를 딱 주고 소매 있는 데서도 검정으로 이렇게 밑단에서도. 이것도 사이즈는 팔팔, 구구, 백, 백십 언니들. 어, 사이즈 팔팔, 구구, 백, 백십 언니들 딱 입으시면 너무 좋아요. 자, 사이즈 너무 잘 나왔고요. 디자인이 너무 이뻐요. 자, 이렇게 앞에는 이렇게 면시보리로 한번 싹 포인트를 줬는데 정말 괜찮아요. 사이즈도 좋고 디자인 자체도 깔끔하고요. 어, 가볍게 입고 싶은 언니들, 이렇게 등치 있는 언니들 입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안에 속지로 입기도 좋고요. 자, 이렇게 음, 조끼 안에다 입으셔도 되고 잠바 안에다 입으셔도 되고. 자, 이것도 가격은 삼만 오천 원. 사이즈 너무 좋아요. 팔팔, 구구, 백, 백십, 백십까지 입을 수 있는 티 언니들. 자, 이렇게 티 자체가 잘 나왔어요. 가격 삼만 오천 원. 정말 저렴하게 나왔으니까 언니도 이런 거 입으시면 너무 좋아요. 색깔이 너무 이뻐요. 음, 색깔 자체가 정말 이쁘게 잘 나왔어요. 자, 요번에는 제가 입은 요 티 그레이 색깔인데 이것도 지금 보시면 이중으로 이렇게 해놨어. 근데 티는 붙어 있는 거예요. 위에서 아래까지 큐빅으로 싹 이렇게 어, 너무 이쁘게 해놨어요. 자, 이렇게 이중 티를 입은 것처럼 이렇게 나왔는데 어, 티는 하나로 붙어 있는 거기 때문에 뭐, 어, 두껍고 그런 것도 없고요. 얇게 잘 나왔어요. 사이즈는 육에서 칠칠 반 언니들까지 가능하고요. 자, 요렇게 어, 길이감은 그렇게 길지 않아서 좋고요. 자, 이렇게 어, 사이즈 육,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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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반 언니들까지 가능합니다. 위에서 아래까지 다 이렇게 큐빅으로 싹 돌려놓고 위에서 밑에까지는 큐빅 딱 이렇게 했는데 액세서리 하나 딱 달아놨는데 너무 이뻐요. 이렇게 안에다가 딱 입게 잠바 속에다 입고 모임 같은 데 가셔가지고 잠바 벗으셔도 되게 세련돼 보여요. 자, 이렇게 어, 큐빅 싹 있죠. 자, 요거 가격 삼만 원입니다. 자, 삼만 원. 자, 이렇게 사이즈는 육에서 칠칠 반 언니들까지 가능해요. 육육, 칠칠, 칠칠 반 언니들 색깔 그레이에다가 베이지 색깔로 연베이지로 이렇게 딱 해놨는데 정말 뭐 색깔 배합을 너무 잘 해놓은 것 같아요. 딱 너무 목선 있는 데서도 그렇게 많이 조여지지가 않기 때문에 약간의 이렇게 음, 주름 이렇게 해가지고 짠짠하게 나와가지고 되게 이렇게 착용감이 되게 편해요. 제가 지금 입었는데 목선 있는 데서도 감싸주기 때문에 너무 편해. 예, 요렇게 색깔도 너무 이뻐요. 자, 색깔은 지금 제가 입은 그레이, 어, 그레이 색깔하고 지금 요거는 이게 벽돌 색깔이에요. 색깔 너무 이쁘죠? 자, 색깔이 정말 이쁜 색깔이에요. 색깔 두 개 다 잘 나가요. 어, 사이즈는 육에서 칠칠 반 언니들까지 가능하고요. 어, 가격은 삼만 원. 근데 이렇게 이뻐. 음, 앞에 이렇게 반짝반짝 반짝반짝 이렇게, 어, 이렇게 연베이지 포인트로 이렇게 딱 주시고 지금 딱 큐빅으로 했는데 색깔 너무 이쁘죠. 사이즈는 육, 칠, 칠 반 언니들까지, 육, 육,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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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반 언니들까지 가능해요. 자, 이렇게 너무 이쁘죠. 색깔도 이쁘고, 음, 가격 삼만 원입니다. 자, 요번에는 지금 가디건인데, 아, 이쁜 가디, 색깔도 이쁘고 정말 이뻐요. 요거는 뭐 이게 안에서 그냥 간단하게 입으셔도 되고, 그래서 이렇게 차이나식으로 나와가지고 그냥, 예, 하나 딱 걸치고 입기에 너무 따뜻하고, 이게 원단이 실이, 어, 이렇게 보시면 실 자체가, 어, 실이 이렇게 울사가 많이 섞였어요. 그래서 따뜻하니 가볍고 좋아요. 자, 주황 색깔이에요. 이쁜 주황 색깔인데 색깔이 너무 이뻐요. 그래서 가디건 그냥 싹 걸치기에 너무 좋아요. 자, 이렇게, 어, 너무 이쁘죠. 자, 요것도 지금 너무 색깔 자체도 길이감은 그렇게 길지 않아서 좋고요. 사이즈는 뭐 육에서 칠칠 반 언니들까지만 가능하기 때문에, 어, 그렇게 크게 나온 거는 아니에요. 사이즈. 자, 요것도 이만 팔천 원인데, 어, 여기는 게 앞에 보시면 요렇게, 음, 요거 너무 이쁘죠. 자, 이렇게, 음, 이쁘게 잘 나왔어. 요것도 깔끔하니 이쁘게 잘 나왔어. 자, 요렇게, 음, 색깔 이렇게 요것도 이제 이만 오천 원까지 해드릴게요. 자, 이만 오천 원까지 해드릴게요. 자, 이만 오천 원입니다. 그래, 너무 이쁘죠? 음, 이쁘게 잘 나왔어요. 자, 색깔이 너무 이뻐요. 색깔, 색깔이 정말 이쁘게 나왔어요. 자, 요번에는 제가, 아, 정말 이쁜 밍크.
아, 정말 이뻐. 보라 색깔인데 정말 색깔이 너무 이뻐. 색깔 자체가 정말 이쁘게 잘 나왔어. 보라 색깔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음, 보라 색깔. 사이즈는 육에서 칠칠 반 언니들까지만 가능한데 밍크, 밍크. 아우, 너무 너무 색깔이 정말 이쁘게 나왔어요. 자, 요거는 검정, 뭐 브라운, 녹색 다 있어요. 근데 이게 보라색을 선전할게 제가 오늘은. 자, 요거 이제 보라색 신상 들어왔는데, 아, 보라색 너무 이쁜 보라색이에요. 보라색 좋아하시는 언니들 많잖아요. 근데 촉감이, 아, 정말 뭐 밍크는 언니들 아시겠지만, 아, 너무 좋아. 촉감 자체가 정말 좋아. 자, 주머니 다 있고요. 안에는 무스탕이에요. 무스탕. 자, 무스탕. 자, 아, 색깔 너무 이쁘죠. 음, 정말 이뻐. 이쁜 보라 색깔. 이쁜 보라 색깔. 아, 너무 이뻐. 색깔 자체가 정말 이뻐. 자, 이렇게. 보라 색깔 자체가 정말 이쁘게 잘 나왔어요. 자, 요거 녹색, 검정, 브라운. 요거 보라 색깔 신상 들어온 겁니다. 자, 안에는 무스탕이에요. 무스탕. 자, 밖에는 밍크. 아, 너무 이뻐요. 자, 요거 가격 오만 원인데 사이즈는 육, 칠, 칠 반 언니들까지 가능해요. 지금 제가 이렇게 세워, 이게, 이게 카라가 차이나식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세웠는데, 아, 여기 목에 닿는 촉감이 너무 좋아. 어, 촉감 자체가 정말 좋아요. 자, 이렇게 너무 따뜻해. 음, 정말 따뜻해요. 자, 이렇게 너무 이쁘죠? 색깔이 정말 이쁜 보라 색깔. 아, 이렇게. 자, 보라 색깔, 여, 보라 색깔. 자, 요번에는 조끼예요. 자, 아, 이게, 이게, 이게 조끼. 자, 보시면, 아, 밍크에 밍크. 아, 이렇게. 자, 이렇게. 아, 이렇게 밍크 위에서 아래까지도 밍크고, 자, 이렇게 가벼워서 좋아요. 가벼워서 좋고요. 어, 이렇게 찝어놓는 것이 정말, 정말 뭐라 해야 되나, 이렇게 보세요, 언니들. 어, 조끼에다 모양을 딱 내면서 찝었어요. 모양을 탁탁 내면서 찝고, 어, 주머니 있는 데서도 밍크로 딱 한번 돌려놓고, 예, 밍크. 자, 사이즈 이거는 팔십팔 언니들까지도 가능해. 육칠팔 언니들까지도 가능해요. 사이즈 정말 잘 나왔어요. 자, 요렇게. 아, 이렇게 입으니까 너무 이쁘죠. 세트처럼 다 이렇게. 어, 요것도 이게 모자 싫어하는 언니들 뭐 이렇게 위에서 아래까지는 다 밍크로 돌렸어요. 어, 위에서 아래까지 밍크로 싹 돌려가지고 너무 이쁘고, 검정 색깔에, 검정 색깔에, 자, 사이즈 육육칠칠팔팔 언니들까지 가능합니다. 육육칠칠팔팔 언니들까지. 자, 이렇게 눌림을 정말 이렇게 너무 이쁘게 해놨어요. 이렇게 짠짠하게 짠, 이렇게 너무 이쁘죠. 자, 요거 가격 삼만 원, 검정 색깔 너무 이쁘죠. 자, 이렇게 조끼 가볍게 입을 수 있는 거니까 이렇게 입으면 너무너무 이뻐요. 자, 사이즈는 팔십팔 언니들까지도 가능해요. 육칠팔 언니들까지 가능하고요. 모자, 이렇게 모자가 아니라 카라예요, 카라. 그래서 카라를 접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추우시면 세우셔도 돼요. 이렇게. 음, 위에서 아래까지 밍크로 싹 돌려놔가지고 너무 이뻐요. 포인트를 딱 줬네요. 자, 요거 가벼워서 좋아요. 자, 요것도 삼만 원입니다.
는 제가 이, 요 잠바, 어, 색깔이 너무 이뻐요. 색깔 자체가 정말 이쁘게 나왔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잠바 너무 이쁘죠? 음, 아, 이뻐. 잠바 자체가 정말 이쁘게 나왔어요. 이렇게 청색깔이, 청색깔. 어, 또 웰렌 고급솜입니다. 자, 이렇게 길이감도 그렇게 길지 않아서 적당한 길이에 입기에 너무 좋고요. 사이즈는 육육칠칠, 칠 반 언니들까지만 가능하고 색깔이 너무 이쁘게 나왔어요. 자, 여기 주머니 있는 데서도 이렇게 끈, 이렇게, 이렇게 끈으로 이게 묶으셔도 되는데 굳이 끈 싫어하는 언니들은 요거 빼셔서 입으셔도 돼요. 그리고 이게 주머니 있는 데서도 이렇게 모양을 내놓고, 응, 앞, 이렇게 안에는 색깔을 브라운 색깔로 이렇게 해놨어요. 투톤으로 이렇게. 예, 모자까지 다 달려 있고요. 모자, 자, 이렇게 예, 물결 모양으로, 모양을 물결 모양으로 해놨는데 너무 가볍고 따뜻해서 좋아요. 사이즈는 육육칠칠, 칠칠 반 언니들까지 가능하고요. 요거, 예, 가격 오만 오천 원입니다. 오만 오천 원. 웰렌 색깔이 너무 고급지고, 어, 이뻐요. 색깔 자체도 이쁘고 따뜻하고 가벼워서 좋고요. 길이감도 이렇게, 예, 엉덩이 살짝 가리기 때문에 너무 좋아. 자, 이렇게 너무 이쁘죠? 음, 정말 이쁘게 잘 나왔어요. 자, 요거 가격 오만 오천 원입니다. 자, 이렇게 너무 이쁘죠? 자, 오만 오천 원. 짜잔. 자, 요거 지금 색깔 지금 요거 잠바 이것도 웰렌이에요. 웰렌. 자, 자, 요거 색깔 녹색하고 지금 빨강하고 두 가지 색상 남았어요. 지금 색깔 사이즈는 육육칠칠. 요것도 특가 드려요. 요것도 지금 사이즈 육육칠칠 웰렌. 아, 근데 디자인도 그렇고 색깔이 너무 이뻐요. 녹색깔인데 초록 색깔 정말 이쁘게 잘 나왔어요. 요것도 특가 드려요. 아, 너무 이쁘죠? 자, 요거 가격 특가 드리니까 색깔은 지금 녹색하고 지금 자, 빨간색하고 두 가지. 아, 너무 이뻐요. 요것도 특가로 드릴게요. 사이즈 육육, 칠칠, 칠 반 언니들까지 가능하고요. 색깔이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특가, 어, 특가 드리는 거는 언니들이 막, 예, 물건을 금방금방 빠지니까. 자, 요렇게 주머니 있는데도 이쁘고 물, 모양도 참 이쁘게 놓고 색깔이 정말 이뻐요. 빨강하고 녹색깔. 자, 특가 드릴게요. 자, 색깔 너무 이쁘죠? 자, 아, 이뻐요. 모자까지 다 달려 있어가지고 따뜻해서 좋아. 자, 요렇게 정말 따뜻하고 좋아. 이렇게 색깔이 너무 이뻐요. 음, 정말 이쁘죠? 자, 요것도 특가 드립니다. 지금은 뭐 밍크가, 밍크가 잘 나가니까 지금. 근데 밍크도 정말 이쁜 밍크예요. 이것도 지금 보시면, 자, 보세요. 이것도 디자인이 정말 이뻐요. 요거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어, 뒤에가 이렇게 이쁘게 잘 나왔어요. 뒤에가 뒤가 너무 이쁘죠? 자, 이렇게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이렇게 주머니까지 이렇게 있고요. 밍크예요. 자, 이건 사이즈 팔십팔 언니들까지도 가능해요. 육육칠칠 팔십팔 언니들까지도 가능한데 안에는 무스, 무스탕 이렇게 밍크. 색깔은 지금 검정 색깔인데 검정 색깔이 되게 고급지고 치마 같은 데다 입으시면 뒤에가 너무 이뻐요. 정말 이쁘게 나왔어요. 자, 요거 이렇게 이거는 지금 색깔은 지금 아, 색깔은 지금 제가 입은 요 검정, 녹색, 와인 요렇게 세 가지 색깔이에요. 아, 너무 이뻐요. 오만 오천 원인데 정말 이쁘게 잘 나왔어요. 와인 색깔도 정말 이뻐요. 사이즈는 뭐 팔십팔 언니들까지도 입을 수 있는 거니까 뒤에가 이렇게 샤링이 굵게 이렇게 어, 샤링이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이쁘게 잘 돼 있어요. 그래서 뒤에서 보시면 더 이뻐요. 색깔은 검정, 초록, 녹색깔, 와인 색깔 이렇게 세 가지 색상. 아, 너무 이뻐요. 자, 이렇게 색깔 다 이뻐요. 요것도 지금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이렇게 정말 이쁘죠? 자, 요거 오만 오천 원씩입니다. 어, 와인 색깔도 정말 이쁜 와인이에요. 자, 와인 색깔도 제가 입어볼게요. 아우, 진짜 와인 색깔도 너무 이쁜 와인 색깔이라서 색깔이 진짜 이쁘게 잘 나왔어요. 이렇게 정말 이쁘죠? 색깔 정말. 어, 촉감도 너무 좋고 뒤에 모양이 이렇게 이뻐. 음, 모양이 이렇게 정말 이쁘죠? 자, 이렇게. 아유, 따뜻해서 좋아. 따뜻해서 좋아. 가격은 오만 오천 원. 요것도 아우, 진짜 이뻐. 이렇게 보시면 무스탕 안에 무스탕이에요. 자, 이렇게 색깔이 정말 이쁘죠. 요것도 고급 색깔이에요. 고급 색깔. 자, 이렇게 와인 색깔. 네, 사이즈는 육육, 칠칠, 팔팔 언니들까지도 입으셔도 돼요. 음. 자, 그리고 이제 녹색깔, 초록 색깔도 정말 이쁜 초록이에요. 초록. 정말 이쁜 초록이에요. 자, 이렇게 세 가지 색깔 다 잘 나가요. 음, 세 가지 색깔 다 잘 나가요. 자, 오늘 여기까지 또 시청해주신 언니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처음 들어오시는 언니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감사합니다.